네, 문재인 정부 청와대는 역대 정부에서 그 전 정부, 그 전까지 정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좀 특별한 직제가 있습니다. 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지금은 익숙한 이름입니다. 일자리 수석입니다.
네, 대통령의 공약 일 호인 양질의 일자리 만들기에 앞장서왔던 취업 전도사를 오늘 저희가 초대석에 모셔봤습니다. 정태호 전 일자리 수석에게 청와대를 떠난 소회 그리고 그동안의 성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민간인 되신 지 며칠 되셨습니까?
음, 오늘로 삼 일째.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예.
아, 오 일이 된 줄 알았는데 삼 일밖에 안 됐네요.
그게 이 사직서를 내고 나면은 또 여러 가지 검증을 하는가 봅니다.
네.
그래서 그게 다 처리된 게 이제 삼 일째 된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일자리 수석이라는 걸 그 주위에서 들어보면 굉장히 극한 직업이다, 굉장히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 정책기획비서관 하시다가 지금 오셨잖아요. 지금 삼 일 되셨는데 그간의 소회를 짧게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예, 그, 어, 이제 그만두고 이제 주로 이제 지역의 주민들을 이렇게 많이 만났습니다.
네.
아, 삼
아, 안
예.
일 동안.
쉬셨군요? <laughs> 자,
예, 뭐 지역에서는 저를 뭐 열심히 이 전화를 하시-, 해주시고 그래서 그게 또 지역 주민들께 인사드리는 게 예의고 그래서 바로 그냥 지역을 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음.
아유, 저는 그래도 조금 쉬셨을 줄 알았는데 이 열심히 일하시던 그게 남아있어서 그런가 또 열심히 하셨군요.
네.
예. 아침 다섯 시에 저희들이 이제 일어나서 다섯 시 반쯤에 전 출근을 했었는데 자연스럽게 다섯 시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눈이 딱, 아.
<laughs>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이제 뭐 운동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들 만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일자리 수석 소임을 마치는 날 보니까요. 인상적인 그런 퇴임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그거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일자리 수석으로 임명받았을 때 에, 기자분들께 약속드렸던 게 있, 있었습니다. 일자리가 있으면 지옥까지 가겠다. 현-, 현장형 일자리 수석이 되겠다. 약속했었습니다. 어, 정말 최선을 다했는지 예, 그만두는 시점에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지옥에도 갈 뻔했었습니다.
저는 저거 들으면서 실제로 지옥에도 갈 뻔했었다.
맞습니다. 예.
언제 갈 뻔하셨는지가 궁금했거든요.
음.
예, 그 저는 뭐 이렇게 각오로, 어, 제가 지옥이라도 일자리가 있으면 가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이 일자리 수석이 되고 나서
네, 처음에.
네.
한 달 만에 일자리 전년도 취업자 증가 숫자가 오천 명으로 줄었어요.
아.
예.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또 삼천 명으로 또 줄고, 와, 그때는 이제 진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예, 예.
야, 하루가 뭐 진짜 이 한 이십오 시간이라도 되면은 좋겠다.
어.
음.
그럴 정도로 이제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예.
어, 그때 진짜 이게 일자리 찾으러 지옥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지옥 갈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힘들었던 시기였죠.
네.
그래서 그걸 다시 어떻게 그 만회를 하셨습니까?
예, 그렇죠. 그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뭐 우리 고용 참사라는 얘기를 들을
네.
네.
정도로 상당히 힘들었죠.
야당에서 많이 얘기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제 올해 들어와 가지고 어, 일월 달에 이제 이십육만 명을 돌파하고 지난달에는 이제 이십팔만 명까지.
음.
그래서 이제 전년도보다 취업자 증가수가 늘고 거기다가 이제 고용률도 육십칠 점 이 퍼센트가 돼가지고 역대 최고 고용률을 또 기록하게 됐죠.
예. 음.
그래서 이제는 좀 <laughs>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게 됐죠.
그러니까 좀 잠이 오셨나요?
지금 보니까요. 일하시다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셔서 치아가 두 개나 부서졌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예, 물론 치료를 했고요.
치료하셨습니까?
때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때웠는데,
<laughs>
제가 전에 임종석 전 실장도 뭐 이가 여섯 개나 어떻게 됐다 이렇게 들었는데.
예, 예. 저는 이상하게 깨지더라고요.
아.
예,
아.
<laughs> 예.
깨졌는데 뭐 사실은 이제 관리 부실이겠죠. 관리 부실인데, 예, 뭐 그 시점이 공교롭게도 이제 광주형 일자리
네.
아, 네.
예.
한참 추진할 때였는데, 사실 광주형 일자리가 상당히 힘든 과정을 통해서 예, 이루어졌잖아요.
생소했어요. 예.
예, 예. 그랬는데, 에, 물론 시작이 된 건 오 년 전에 이제 얘기가 나왔던 건데, 본격적으로 이게 저희들이 추진한 거는 한 이 년 전부터 추진을 한 거죠.
네. 음.
근데, 에, 다 합의를 해놓고 이 좌초된 것만 하더라도 한 서너 번 되거든요.
아, 많이, 예.
예, 심지어 이제 대통령 그 일정은 되게 이 중요한 일정이지 않습니까?
네.
그거 확정해놓고 하루 전날 이 합의가 깨진 일도 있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상당히 <laughs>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죠.
예.
근데 다행히 이제 뭐 광주 시민님들의 에, 에, 여러 같은 그, 어, 그 의지, 그리고 또 노동계와 광주시, 또 현대자동차의 결단, 이걸로 이제 다행히 지난 일월 삼십일일 날 협약식까지 체결하게 됐죠.
예.
그게 이것만은 정말 뿌듯하다. 가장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이실 것 같아요. 상생형 일자리가.
그렇습니다. 상생형 지역 일자리가 결국 이제 광주형 일자리가 어, 어, 이루어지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지역에서도 그런 시도들이 이, 일어나는 거죠.
네.
특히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역사회에서 노사민정 합의를 이끌어내고
네.
음.
뭐 이런 과정들이 쭉 있는데, 그게 이제 최근에 또 하나의 사례로 이제 구미형 일자리.
구미형 일자리, 예.
네.
다행히 제가 이제 사직하는 그 전날, 예, 딱 이렇게 협약이 <laughs> 체결돼 가지고 아주 뭐 행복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타이밍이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예. 그래서 좀 그 떠나시기가 좀 보니까 퇴임사를 쭉 보니까 그만두는 시점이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구명 일자리 완수하고 떠나니까 기쁘다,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그 이유인가 보죠?
음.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이제 저희가 좀 자랑할 부분을 이야기를 했으니까 아쉬운 점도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일각에서는 사실 일자리 관련해서 세금으로 노인 일자리만 늘렸다 이런 비판도 나왔습니다.
음.
여기에 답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첫 번째는 노인 일자리 만든 거는 아니죠.
네.
왜 그러냐면은 보통 우리가 일자리를 숫자를 가지고 얘기를 할 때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이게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하는데 그쪽의 일자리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작년에는 그 부분이 마이너스였어요.
네.
근데 십오, 육십사 세 요쪽인 어, 제, 최근 들어와서는 한 육, 칠만 명의 취업자 증가 숫자가 나타나고 있다.
예.
그래서 노인 일자리만 늘은 건 아니다. 이렇게 뭐, 예, 말씀드리고 싶고, 더더구나 이게 노인 일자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이 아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육십 세 이상 인구가 오십만 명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네.
그분들은 대개 이게 노후 대책이 잘 안 돼 있어요.
네.
지금 우리 어르신들을 보면은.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나라가 노인 빈곤율이, 빈곤율이 오이시디에서 최상급이잖아요. 그런 상태고, 어, 노후 대책이 안 돼 있고, 이게 잘못하면은 이렇게 큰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노인 일자리 육십일만 개를 만들어 가지고 공급을 했는데, 제가 그만두고 나서 경로당에 가봤더니
네.
네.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음.
예.
실질적으로 뭐가 변화가 느끼나 보죠?
예, 예.
그분들이. 예.
왜냐하면은 저희들이 이제 그 노인 일자리 일하시는 분들은 이십칠만 원씩을 드리는데 거기다가 기초연금까지 합하니까 여유가 좀 생긴 거죠.
음.
아.
그리고 또 나가서 일을 하니까 긴 시간은 아니지만 자존감이 생긴다
네. 어.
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용, 그 손주들한테 용돈도 좀 주고 친구들하고 소주도 먹을 수 있는 건강해지는 거죠.
예. <laughs> 음.
결과적으로는 이제 나중에 건강보험 재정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건강하니까 병원을 덜 찾을 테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퇴임사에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이 벤처붐에 관심이 많았고 최근에 제이 벤처붐을 위한 분위기가 확산되는 것 같아서 좋다. 그러니까 퇴임사에서도 이렇게 제이의 벤처붐을 언급할 정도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부분이잖아요.
예. 예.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실제로 벤처 투자가 많이 늘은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천십팔 년도에 육조 오천억, 그리고 신규로 이제 투, 그 펀드가 조성된 것만 하더라도 팔조 이상이 되거든요.
예.
역대 최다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보면은 어, 실제로 이제 신규 법인들이 창업하는 법인들이 십만 개 이상으로 역대 최다이고요.
네.
예.
더 주목해야 될 것은 유니콘 기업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가치가 일조 이상 되는. 이 유니콘 기업이 우리 정부 들어오기 전에 세 개밖에 없었어요.
네.
근데 이 년 만에 여섯 개가 더 늘어가지고 아홉 개가 됐어요.
음.
저희들 제가 희망적으로 보면 내년에는 한 열다섯 개 이상 갈 거라고 봅니다.
어.
저희 정부에서는 이십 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에, 오히려 그건 초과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기업이 성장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유니콘 기업은 우리 경제의 활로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수석께서 사실 처음에는 살짝 긴장한 것 같았는데
그렇군요.
음.
일자리 문제가 딱 나오니까 정말 눈이 반짝반짝하면서 얘기를 해주셔서요.
순서대로 질문 안 하셔가지고.
아, 네.
<laughs>
제가 조금, <laughs> 네, 제가 살짝 곤란한 질문
죄송합니다. 예.
예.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주변에 보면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 정말 너무 힘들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요.
음.
좀 여기에 대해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다. 뭐 지역에 다녀보면은 정말 힘들다고 그러셔요.
예.
그런 건데, 어, 그래서 이제 저 문재인 대통령께서 자영업은 우리 독자적인 정책 영역으로 다뤄야 된다 해가지고 자영업 비서관까지 만들었잖아요.
음. 네.
기존의 우리 시각은 자영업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구조조정해야 된다라는 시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아, 네네.
그래서 대통령 지시로 해서 저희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하고 어, 작년에 삼 개월 동안 공동 작업을 해가지고 자영업 성장 혁신 종합대책이라는 걸 발표했습니다.
네.
네.
그걸 가지고 매달 저희들이 같이 또 집행 상황을 점검을 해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것이 좀 정책 성과가 나오면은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저희들이 이제 카드 수수료 인하도 일조 사천억 정도를 저희들이 줄여줬고, 그 부담을 줄어들였고, 그리고 이제 임대차 보호, 되게 임대료 부담이 크다 그러시거든요.
네. 예.
네.
그것을 또, 어, 어, 그, 어, 무한정 이렇게 올리는 그런지 못하도록 제한을 좀 뒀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저희들이 그 지역 상품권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지금 온라인 구매가 워낙 늘고 있어 가지고 되게 힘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지역 상품권은 지역 단위에서 소비를 촉진시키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작 올해 이조 원을 발행하는 걸 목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자, 그리고 이제 청와대를 떠난 몇몇 최근에 같이 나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예, 조금 이제 전 민정수석이 됐고, 어, 정의용 안보실장을 제외하고 원년 멤버가 다 바뀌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궁금한 건 다음 행보입니다.
네. 저.
네.
네. 앞으로 이제 계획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 이미 뭐 발표할 때 뭐 기, 기, 기자분들도 기사로 뭐
<laughs> 네.
네.
출마하기 위해서 나간다.
네, 직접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제가 언급 안 했습니다.
예. 예, 뭐 저는 원래 정치를 했던 사람이고, 어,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네.
아, 그런 거고, 다만 좀 의미를 좀 특별하게 부여를 하고 싶다면, 에, 우리 문재인 정부는 촛불 혁명에서 탄생된 정부잖아요. 뭔가 국민들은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을 요구하고 있는 건데, 저희들이 그런 관점에서 정치, 경제, 사회 모든 영역에서의 뭔가 어떤 정책적 전환을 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 정치권에 이게 잘 전달이 안 됐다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 제가 뭐 굳이 출마를 하는 데 있어서 큰 소임으로 생각한다면 문재인 정부의 그런 정책 패러다임 전환, 이 부분을 좀 전도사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음.
네, 개인적으로는 그러시고 사실 말씀하신 대로 촛불 뭔가 정권으로 탄생한 정부인데
네.
음,
이제 내년 총선이 좀 중간 평가적인 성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어떤 의미가 될 거라고 보시나요?
예, 그 지금 뭐 여러 가지 외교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정책의 패러다임 전환을 저희들이 추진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이 이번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동력을 얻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밀어주신다면 더욱더 좀 가열차게 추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네,
예.
이 지금 어려운 이 외교 문제도 잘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이 지금 상황을 상황이 엄중하기 때문에 휴가까지 반납을 했다고 들었잖아요. 물론 제주도 잠깐 다녀오셨지만 이제 일본의 수출 규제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정부에 부딪혀 있는 상황인데 청와대를 나온 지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되셨으니까 그래도 관심은 청와대 쪽에 있지 않겠습니까?
네,
밖에서 보는 청와대의 모습 어떤 시각으로 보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대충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지를
다 보이시죠?
그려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려지는 거죠. 정말 힘들겠구나.
음.
아, 저 더더구나 지금 그 화이트리스트 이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으니까 상당히 그 엄중한 상황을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청와대 직원들은 상당히 예, 고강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와 있는 저 입장에서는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나는 휴가를 가지 않을 테지만 다른 참모진들은 가라. 잘 못 가지 않을까요?
<laughs> 사실 궁금했습니다.
<laughs>
실질적으로 뭐 일찍 돌아오신 분들도 많던데요.
아, 아, 휴가,
대통령이 휴가를
네.
예.
취소하니까 예.
아, 그 당연하죠.
<laughs>
예, 대통령님이 휴가를 취소를 했는데 당연히 참모들은 돌아와서 어, 그 대통령의 그 깊은 뜻을 헤아려서 이 지금 어려운 시기를 돌파해 나가는 그 각오를 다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그건 뭐 청와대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거죠.
예.
대통령이 워라밸을 이야기하셨는데 그만큼 현 상황이 엄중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예.
어쨌든 이제 좀 새로운 출발선에 서셨잖아요. 이제 앞으로의 각오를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청와대 수석으로 있다 보면은, 어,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되게 높은 사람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저도 모르게 이제 혹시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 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국민 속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많은, 많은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예.
실제로 다녀보니까 정말 그 국민들의 절절한 목소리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앞으로의 행보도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정태호 전 일자리 수석에게 청와대를 떠난 소회 그리고 그동안의 성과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